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많이 잘 드셨죠? 지금 제일 비싼 와인이 얼마 정도 그 것 같아요? 예, 인터넷에서 보니까 샤또 라피트 갖는 그 와인이 경매장에서 삼억.
지금 마신 거? 사또 붙으면 다 비싸요.
아, 그 천구백칠 년 하이드지 갖는 게 삼억 삼천.
뭐 이게?
제일 비싸게 팔린 게 그 샤또 슈발 갖는 샤또 슈발 블랑 갖는 게 천구백사십칠 년산인데 현재 기록은 삼억 오천 돼 있더라고요.
음.
예. 그럼 우리나라는 얼마에 그 되는 게 가장 그 했냐면은 그 한 십 년 전에 백화점에서 추석 선물로 나온 적이 있었어요.
아, 백, 한 백, 백 년.
그 로마네 꽁티 갖는 게 한 세트에 삼천구백만 원 정도 팔렸습니다.
아, 한 세트가 몇 개라요?
예. 그거는 제가 조사를 해가지고 다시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요게 술집에 가면은 한 일억 정도에 팔립니다. 예, 그걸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상세네. 샤또 시발 삼억 오천. 샤또 시발.
김상호 부회장님,
어, 샤또 시발이 삼억 오천.
김상호 부회장님,
나는 댕기 가겠.
김상호 부회장님 어디, 아, 통화 중이십니까?
드셨어?
예, 저 뒤쪽에 와인이 좀 많이 여유가, 여유가 있습니까? 예, 마시고 싶으시면 마음껏 마십시오. 그 대리비는 뭐 회장님께서 아마 지급될 것 같아요. 보니까 회장님 지금 계속 마시고 계시는데. 예. 예. 아니, 우리 그 김상호 부회장님 오셔가지고 인사 좀 하려고 하니까 계속 통화 중이셔가지고.
안 드신 분. 그래.
예, 삼십 초만 좀 양해 구하겠습니다. 우리 김상호 부회장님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그래야겠습니다.
어?
김상호 부회장님, 우리, 예, 우리, 어, 김상호 부회장님, 아까 인사 좀 빠, 빠져 있었습니다.
안 들어간다. 저, 저, 저분만 못 써.
우리 김상호 부회장님 잠깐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 듣고 제가 인사, 예. 예. 아니, 마이크 없습니다.
요 뒤에 또 들어.
저, 볼, 볼륨을 조금만 더 올리래요. 아, 뭐 벌써 끝나뿐네.
예, 어, 원래는 그 단체 기념 촬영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뭐 마스크도 끼고 있고 해가지고 행사 중에 사진을 다 찍어 놨습니다. 그걸로 대체를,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했어요.
예, 우리 소믈리에 우리 추영주 강사님께 한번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도 뭐 격식 안 차리더라도 알고는 있어야 그래도 안 그랬겠습니까, 그죠? 혹시 나중에 사돈을 만, 그 만나더라도, 그죠?
예, 이상으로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점심 식사가 바로 준비될 겁니다. 점심 식사 하시고 각 국별로 화합의 시간 좀 가지고 그렇게 또 나중에 마칠 때 완전 마칠 때 기념품 준비했는 거 저희들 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박수로서 오늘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